안녕? 개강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들 준비는 잘 하고 있어? 새 학기를 새 마음으로 다니려고 벌써부터 두근거리지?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도 되고 말이야. 그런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우리 광주전남 지역혁신 플랫폼 대학혁신본부에서는 2022학년도 신입생 기초학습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진행했어. 그 현장을 함께 살펴볼까? 광주전남 미래에너지 관련 학과의 예비대학생 100여 명을 대상으로 4주간 진행된 이번 프로그램은 고교 과정에서 습득한 수학, 물리, 화학, 생명과학 과목의 기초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진행됐어. 고등학교 교육을 대학 수준의 교육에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학습 기회를 제공하여 2, 2학번 신입생들의 기초학습 능력을 증진시킬 수 있도록 도움을 줬지. 교육 완료 후 출석률과 진도율을 90% 이상 이수한 학생에게는 수료증을 발급하고 자기계발 활동 기록부에 활동 내용을 기재하는 등의 알찬 혜택도 받아갈 수 있었어. 학생들은 4주간의 교육과 더불어 2회차의 성취도 평가를 통해 학업 능력이 얼마나 향상됐는지를 평가하고 자신이 가진 역량을 미리 살펴보며 앞으로 배우게 될 대학 수업을 미리 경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었어. 어때? 대학 공부에 대한 걱정이 조금 줄어든 것 같지? 우리 광주전남 지역혁신 플랫폼에서는 여러분을 위한 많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해. 그럼 안녕! 우리 다음에 또 만나!